안녕하세요. 갓난송아지 전문연구소 카프랩입니다. 이번 촬영은 이제 송아지 우방 소독에 대한 내용인데요. 먼저 물을 이렇게 받아주고 광범위 소독제를 타줍니다. 지금 이 한비농장에서는 아마존이라는 소독제를 사용하고 있고요. 네. 이 소독제도 다 정량으로 투입을 해야 돼요. 한 백오십 그램 정도? 이렇게 넣어주고요. 역시 물로 넣어주면, 자, 소독은 이렇게 꼼꼼하게 해줘야 되는데, 네, 벽면도, 이 벽면이 좀 코팅된 나무 재질이라서 소독도 잘 되고 바닥에 소독약이 떨어지면서 바닥 소독도 되죠. 그래서 송아지한테는 최대한 뿌려지지 않도록 합니다. 왜? 하지마. 그리고 이제 주변이랑 위쪽 저는 매일 오전에 송아지 우방을 한 번씩 다 소독을 해줍니다. 소독하는 게 생각보다 얼마 안 걸려요. 그래서 귀찮다고 안 하는 것보다 안 하면 치료하는 게 더 오래 걸려요. 오래 걸리고, 이게 송아지들을 다 꺼낸 뒤에 해주면 좋은데 여건상 다 꺼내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소독의 마지막은 바닥이랑 아랫부분을 소독하면 돼요.
자, 이제 소독이 끝났으면 이제 물을 급여해 주러 갑니다. 이 물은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되겠지만 그 더 중요한 이유가, 보시면 잎붙이기 사료가 있는데요. 잎붙이기 사료 섭취 증대를 위해서 물을 좀 줘야 돼요. 그래서 물을 먹어야 잎붙이기 사료 섭취량도 증가가 되고, 야, 나와 나와. 지금 얘는 거의 두 달 다 됐거든요. 이제 두 달 정도 돼서 물을 조금 많이 줘도 돼요. 웬만하면은 물이 부족하지 않게 자주자주 채워줘야 돼요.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들은, 얘는 태어난 지 이제 한 오 일 정도 됐나? 아니다, 삼 일밖에 안 됐구나. 이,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얘는 이제 물이랑 잎붙이기 사료는 급여하지 않아요. 물은 대용유가 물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물을 줄 필요가 없고요. 한 일주일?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지나면 이제 그때부터 물이랑 잎붙이기 사료를 급여합니다. 더러우면, 아이 좀 나와봐. 더러우면 또 고정시켜 놨어요. 이렇게 퍼줘야 돼요. 물을 급여합니다. 이제 저렇게 조금 작은 애들은 물 많이 먹으면은 설사해요. 그러니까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들은 대용유도 먹고 물도 많이 먹으면 설사를 해서 이제 조금만 줘요, 조금만. 이 정도?